샬롬! 성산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사랑 초등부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어디 있든지 간에 예배의 자리를 잊지 않고 찾아와 준 친구들 모두 모두 너무 멋져요. 우리 이 한 주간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멋지게 만들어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드릴 때에는 첫 번째, 마음을 경건히 하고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두 번째, 몸가짐을 바르게 하고 옷을 단정히 입어요. 세 번째, 큰 목소리로 찬양하고 아멘으로 화답해요. 네 번째, 예배 후에는 문자나 댓글로 꼭 출석을 체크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제이키즈 친구들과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기쁘게 영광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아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들어보도록 해요. 진짜 교회의 모습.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해요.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약속을 잊지 않고 매일 모여서 기도했어요. 마침내 오순절이 되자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셨어요. 성령님께서 함께하신 베드로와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루에도 수천 명씩 생겨났어요. 정말 놀랍죠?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은 변화되었어요. 그들은 날마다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했죠. 예수님이 가르치신 대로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며 한 가족처럼 식사를 했어요. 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은 자신이 가지고 있던 물건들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기도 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재산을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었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교회뿐만 아니라 각자의 일상 속에서도 말씀대로 살고자 노력했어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놀랐어요. 보통 사람들은 남들에게 베풀기는커녕 자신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초대교회 교인들은 달랐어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교인들을 보며 부러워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했어요. 이것이 처음 생겨난 초대교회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어때요? 참 아름답지 않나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몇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먼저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기뻐하는 교회가 되어야 해요. 초대교회 교인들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하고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어요. 성전에 모이기를 힘쓴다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힘썼다는 거예요. 단순히 교회에 오기만 한 것이 아니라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받은 은혜를 나누었어요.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예배는 더욱 풍성해지죠.
두 번째로는 이웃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해요. 초대교회 교인들은 모든 물건을 함께 나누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다들 부자여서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그들은 이웃을 내 몸같이 여겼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웃을 사랑하며 나보다 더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에게 내가 가진 것을 나누려고 했어요. 마지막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교회가 되어야 해요. 초대교회 교인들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님 말씀을 따라 이웃을 사랑으로 섬겼어요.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은 그들을 칭찬했어요. 그리고 교회를 찾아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성산교회는 어떨까요? 초대교회와 비슷한가요? 우리는 종종 교회를 건물로만 생각해요. 우리가 다니는 성산교회라는 건물만 생각하지요. 그러나 교회는 건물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사람들이 바로 교회랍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에서는 우리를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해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우리 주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바로 예수님을 믿고 예배하는 우리가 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인 우리는 삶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해요. 초대교회가 많은 사람들의 칭찬을 받았던 이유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기쁨과 감동을 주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시대의 교회라면 우리는 오늘의 교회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 모습을 보며 교회를 칭찬하기도 하고 교회에 실망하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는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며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주고 예수님을 믿는 기쁨을 주는 우리 성산교회 초등부 친구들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 우리도 초대교회 성도들을 본받아 그 모습대로 살게 하시고 그 모습을 통해서 예배하는 우리의 모습, 사랑하는 우리의 모습, 나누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에 암송 말씀을 함께 외워보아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 아멘. 오늘 예배를 잘 드린 친구들은 유튜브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인증샷을 찍어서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코로나십구가 하루속히 지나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주세요. 유월 마지막 주 주일인 이십칠일에는 전교인 성경 암송대회가 있습니다. 암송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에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많이 많이 함께 참여해주세요.
성산교회 친구들, 오늘 말씀도 잘 들었나요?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예배자로 사는 친구들이 되기를 목사님이 열심히 기도할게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